자, 사랑하는 유튜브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유튜브 빠꾸입니다. 오늘 할 컨텐츠는 포켓몬 미션 생존기 시즌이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좋아요 천 개 도전하면서 그럼 여러분들 오늘도 재밌게 보시기 바랍니다. 시작할게요. 어, 벌써 아침이네. 새로운 멤버까지 들어오고 한 달이나 지났는데 그동안 포켓몬도 열심히 키워놓고 진짜 많이 키웠지. 이 정도면은 백일 레벨, 탄차곤도 좀 있으면 레벨업하고, 레쿠자 팔십이, 라티아스 칠십팔, 다크라이도 팔십삼. 오랜만에 마을이나 한번 구경이나 가볼까? 여태 일만 해가지고 아주 그냥 사람들을 못 본 지 엄청 오래된 것 같네. 오호, 어? 저 포켓몬 있는 거 보니까 사람들 있네 저기. 어, 안녕하세요.
어, 안녕하세요.
아, 다들 모여있으시네. 진짜 오랜만이죠? 한 달 동안 못 뵀었는데.
그랬나?
네.
그랬어요? 벌써 한 달 지났어요?
그러니까요, 시간이 참 빨라요.
아, 시간 빠르구만.
참 진짜로. 근데 뭐하고 있으셨어요 여기서?
왜요? 저희 잡담 나누고 있었는데.
어? 뭐야, 그 손에 든 거 뭐예요?
맞아.
아, 저희 포켓몬 대회 얘기하고 있었어요.
포켓몬 대회요?
어?
빠꾸님 그런 거 몰랐어요?
못 들어보셨어요?
무슨 포켓몬 대회 말씀하시는 거지? 나는 그런 거 없는데?
어, 이거 초특급 포켓몬 대회라고 해가지고
응?
빠꾸님은 약해서 못 받으셨나 보다.
참가자 수가 네.
에이, 제가 여기서 얼마나 저랑 뭐 배틀 한번 해보실래요 그러면?
그런가 보다.
아니요? 안 할 건데요?
<laughs>
아니, 참가자 수가 일만 명이 넘는데요.
아, 진짜로? 그렇게 많아?
네.
나는 왜 그런 거 못 받았지?
집에 가서 찾아보셔야 될 것 같은데.
안, 안 받으신 거 아니에요? 집에 빨리 가봐요.
맞아.
아, 일단 갔다 와야겠다.
우리는 박사님이 다 줬어요.
박사님이 줬다고? 아니 뭐야, 잠시만요. 갔다 올게요 집 좀. 아니 뭐지, 나 왜 그런 거
네.
뭐야?
받은 적이 없는데 나만 빼고 주는 거야 박사님. 맨날 망따 시키는 것도 아니고. 아니 나 빼고 다 주는 거 뭐야. 잠시만, 집에 찾아보라는데 상자가 이거밖에 없는데? 어? 포켓몬 대회 초대장.
초특급 포켓몬 대회가 열린다. 전 세계에서 참가하는 포켓몬 대회. 과연 강력한 트레이너는 누가 될 것인가? 그건 바로 당신. 대회에서 우승해 비피 일억과 문화상품권 오천원을 가져가세요. 현재 참가자 수는 일만 명이 넘습니다. 과연 당신은 도전할 것인가? 지금 참가하세요.
진짜로? 문상 오천 원 준다고? 이거는 역대급 보상인데. 잠시만, 잠시 박사님한테 물어봐야겠다. 아니 박사님, 아니 이거 포켓몬 대회 뭐예요?
빠꾸 너도 포켓몬 대회 초대장 받았느냐?
아, 네, 받았는데 이게 뭐죠?
전 세계 모든 트레이너들이 참가하는 포켓몬 대회란다. 아마 정말 많은 전설의 트레이너들도 참가하겠지.
와, 그럼 저는 거기 가면은 아무것도 못하겠는데요?
그거는 너가 아마 어떻게 열심히 훈련을 하냐에 따라 다르지 않을까 싶은데, 그래도 내가 봤을 때 너는 뒤에서 후원해주시는 분들이 많지 않느냐.
아, 맞다. 아, 나는 그래도 뒤에서 사람들이 미션을 주시지. 그거면 될라나?
그래, 넌 남들보다 실력은 떨어져도 강력한 포켓몬을 가질 수 있으니 거기에 희망을 가지고 너도 한번 참가해보거라. 참가하는데 비용은 무료니까 해볼만하지 않느냐.
아, 그렇네. 그래도 이 정도 후원이면은 솔직히 남들보다 뭐 포켓몬 얻는데도 어려운 건 아니니까. 그럼 얼른 포켓몬을 키워서 나도 슬슬 대회 준비를 해야겠는데? 아유, 감사합니다 박사님. 그러면은 나도 얼른 포켓몬 대회를 하기 전에 미션을 찾아야 되는구나. 아, 미션. 미션 해주실 분을 찾아야 되는데.
그럼 여기서 혹시 포켓몬 대회 참가하시는 분 누구누구 있죠?
우리 다 참가하나요?
포켓몬
저 다
다 참가할걸요?
다 참가하실 거예요?
다, 네.
그럼 저희끼리 한번 실력을 한번 가려보는 거 어때요?
예.
저희 중 누가 제일 센가?
그래요?
여기서 자기가 좀 세다 생각하시는 분 있어요?
저, 네. 여기 남규님이 제일 세요, 저희 중에.
그래.
뭔 소리예요?
아, 그래요? 남규님 일로 오시죠.
맞아요?
Come on.
어, 어, 어?
뚠, 뚜둔, 뚠.
남균씨 준비됐어요?
어, 네.
오케이. 그럼 제가 제일 약한 탄차곤을 일단 레벨업 좀 시킬게요. 이게 사실 레벨업 하면은 이제 석탄산으로 진화를 하는 바람에.
어?
저 남규님 인텔리레온? 아, 이거 또 하필 상성이 안 맞네. 근데 레벨이 너무 낮으신데요?
비가르데. 가라, 또도가스!
오, 뭐야, 또도가스 백 레벨이네? 가라르 또도가스?
어? 또도가스 백 레벨이네? 나도 몰랐는데.
자, 그럼 역린 효과가 없다.
이것은 수류탄이요?
와, 자폭!
수류탄이요? <laughs>
자폭 뭐야? 데미지 반도 안 달았어.
근데요, 또도가스 페어리 타입이에요. 요정이란 말이에요.
아, 그래요? 처음 알았어. 자, 그라운드 포스로 제르나스
과연?
내가 뭔 레벨이 낮아서.
레벨이 그렇게 높지 않은데? 오케이, 때릴 만큼 때려주고.
그래도, 그래도
오.
아!
오로라빔 얼음.
아, 내가 지금 드래곤 타입이라 이거 큰일 났네. 자, 그러면은 이거 한번 해주자. 최면술. 잠시만, 이거, 아, 이거 타입이 너무 안 맞는데?
악타입이니까.
오케이, 잠들었고.
어? 잠들어버렸다. 아니, 저 악타입 찌끄레기가.
오.
잠들면 나쁘지 않은데? 괴스트 바람, 아니, 괴상한 바람 써주고.
아,
아, 저 고스트 찌끄레기가. 아니, 고스트래. 악타입 찌끄레기가.
나쁜 업무, 나쁜 업무까지 써주면은 특수공격 올려주고. 아!
과연?
아, 좋았어.
어, 지는 거 아니야, 진짜?
어, 이건 문포스 쓰면 되겠다.
오케이!
아!
화룡점정으로 선빵 때려주고.
오호.
어?
자, 들어오시죠. 뭐야, 피카츄 육십이 레벨? 역린.
어, 저 잠깐만요.
끝났다. 끝났다.
왜 공격 기술이 없니 너? 안 돼!
오.
오케이. 어, 인텔리레온. 자, 그럼 여기서 똑같이? 아, 기습 뭐 얼마 데미지 안.
어림.
어.
오케이! 배틀에서 이겼다. 아니, 이렇게
와우.
엥.
되면은 이 마을의 일장은 남규님이니까 내가 이겼으니까 그럼 이제 내가 일장인 거네요? 하여튼 여러분들 제가 일 등인 거 인정하시는 거죠 이제?
음.
아 네.
네.
그죠.
그러니까 이 정도 인정해야지. 제가 솔직히 다 이겼는데. 아니 근데 여러분들 그 뭐야, 전설 다 그래도 많이 키우셨네, 한 달 동안.
<laughs>
네.
예.
내가 좀 비교적 덜 키운 건가?
맞아요.
그동안 뭐 하셨어요? 어, 그러고 보니까 우리가 졌지?
아니 당신이 할 말은 아니잖아.
생각해보니까.
<laughs> 아니 하몽님은 뭐 키운 거 있어요? 뭐 잡았어?
저 이번에 보여드릴게요.
아니, 그거 안 보여주셔도 돼요. 그거, 그 냄새나.
어. 원래 있던 이벨타르.
와, 팔십사 레벨?
오.
렙 많이 올렸네.
네.
왜 이렇게 커진 거야 이거?
그쵸.
너무 커졌는데?
<laughs>
어, 나, 나, 날 왜 이렇게 좋아하니, 야? 왜 밀어, 야!
<laughs> 안돼, 일로 와.
그 다음에
그리고 이번에 잡은 갸라도스.
어, 갸라도스?
새우다.
아, 멋있어.
<laughs> 야,
왕새우네.
<laughs>
새우다 누구야? 일로 오세요.
저 독도새우.
새우.
다음은 제가 또 팬텀을, 아이고, 우리 팬텀.
아, 팬텀. 와, 팬텀 내가 진짜 좋아하는데.
오, 팬텀.
그쵸.
음.
멋있어.
와, 팬텀 진짜 간지나고 이게 메가 팬텀 되면 진짜 웬만하면 개세요.
맞아, 두꺼비야,
맞아요, 맞아요.
와.
두꺼비. 이거 등에다가 혹난 거 봐.
두꺼비.
와, 나는 왜 수류탄을 키웠지?
그리고 마지막으로 정말 귀여운 호검금.
어.
아.
<laughs>
<laughs>
<laughs> 야, 이거는 조금 귀엽네 확실히.
그거 아세요? 이거 지나면 못생겨요.
아.
<laughs> 이거 지나면은 분홍 소세지
어, 맞아요.
아,
되거든요. <laughs> 아니 맞다, 제가 그 이 주 전인가? 제 마을을 좀 돌아다녔는데 저 검은 집 천비님 집 아닌가요?
음?
맞아요.
근데 저거는 왜 건축을 하시다 마신 거예요?
저거 공사하는 사람들이 그 코로나 때문에 집에서 있는다고 안 나온대요. 저도 못 들어가고 있는데 일단 한번 봐보실래요?
아무 가보, 가볼까요? 아니 어떻게 지으려고 저렇게 만드신 거예요 저기다가?
아유,
빠꾸님
네.
못겠어요.
전령 두 마리. <laughs>
어디 전룡? 아니 전룡이 너무 많아. 세 마리야, 세 마리. 네 마리?
어? 어? 드래곤
다섯
뭐야?
네 마리.
다섯 마리, 여섯 마리.
뭐야 이거 다섯 마리.
어, 잠깐만, 드래곤 여섯.
<laughs> 뭐야?
뭐야 이 아저씨?
어 뭐야, 누구 있는데 아시는 분인가?
아, 미쳤다.
아니요, 저 처음 봐요. 저 오랜만에 집에 왔는데?
어? 누구지?
엥?
빠꾸님에게 온 편지입니다. 혹시 이 마을에 빠꾸님이 있나요?
어? 제가 빠꾼데요?
아, 그럼 이 편지 받으시죠.
어, 네. 어, 뭐야?
빠꾸님에게. 빠꾸님, 다크라이 구십 레벨을 만들면 제가 택배로 이상한 사탕 스무 개를 보내드릴게요. 그리고 보상으로 팬텀 사십 레벨을 드리겠습니다. 그럼 화이팅!
이거 누가 장난치신 거 아니죠?
네.
진짜 이거 진짠가?
뭐야?
팬텀 사십 렙?
근데 이거 구십 레벨이면 저 칠, 일곱 개만 쓰면 되거든요? 잠시만요. 다크라이가 지금 팔십삼 레벨이니까 팔십구, 구십 다 됐는데?
팔십팔, 팔십구, 구십.
저기 저 이거 구십 레벨 다 만들었는데?
오.
오호, 눈앞에서 지켜봤습니다. 이제 곧 집으로 택배가 갈 겁니다. 그리고 피씨 한번 확인해보세요.
그럼 진짜 집에서 기다리면 되는 건가? 하여튼 이분은 뭐 지금 갈 필요 있나?
빠꾸님 얼른 가봐요.
어차피 택배라는데.
아,
요즘은 포켓몬도 택배로 오는군요.
아니 그 이상한 사탕만 택배로 오는 것 같은데요? 아니 그래서 이 집 뭐야 이거? 어떻게 뭐 어디가 어디예요 도대체?
야, 한번 둘러봐요.
<laughs> 아니 뭐 만들어지지도 않았는데 둘러보래.
야, 바람, 바람 잘 통하네.
<laughs> 그러니까 다 뻥뻥 뚫려 있어.
와, 이거 일 점 오 평인데? 뭐야?
아니 뭐 이딴 집이 다 있어.
저기 따로 떨어져 있는데 화장실이에요?
<laughs> 그러니까 저기는 뭐 하는 곳이지?
어.
아 이제 할 것도 없나? 미션 주시는 분은 오늘은 별로 없네.
빠꾸님, 그 저 저번에 그 저가 이제 수행 갔다 왔잖아요.
예. 아 맞아요.
그때 이제 마을에 오랜만에 와서 어디 구멍에 빠진 적이 있었어요.
구멍이요? 구멍이 있다고요? 마을에?
근데 그때 너무 무서워서 빨리 나왔거든요.
어 그래요?
예, 거기 한번 찾아보실래요?
그러면 제가 여러분들 놀고 있으면은 저 혼자 잠깐 찾아갖고 올게요. 어차피 저 포켓몬 레벨업을 하러 가야 되기 때문에. 그럼 저 잠깐 찾아갖고 오겠습니다 여러분들.
네.
구멍 동굴이 어? 이건가? 구멍. 이 마을에 구멍 뚫린 곳이 이곳밖에 없는데.
와, 동굴이 이렇게 길었었나? 아니, 이런 곳이 있었잖아. 구멍, 동굴. 와, 뭐야? 어? 길 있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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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꼬마들 뭐야? 아니, 갈수록 깊어. 어? 뭐야? 어? 잠시만, 여기 뭐지? 잠시만, 저기 사람이 있는데? 어, 저, 저 안녕하세요.
어허? 여기 마을 사람인가? 여기 공사 중이니 여기서 돌아가세요.
아, 공사 중이요? 아, 근데 저 여기 들어가면 안 되나요?
들어가시려면 들어가시죠. 다만 들어간다면 위험해서 살아 돌아오시지 못할 겁니다.
아, 위험하다니 그게 무슨 소리지? 그럼 들어가도 된다는 거죠?
편한 대로 하시죠.
아, 예, 알겠습니다. 두, 근데 되게 수상한 사람 같은데? 어? 뭐야? 어, 갑자기 싸움 걸렸어. 잠시만. 아니, 들어가라더니만 싸움을 걸고 있어. 깜깜이? 자, 그러면은 지진. 오케이, 깜깜이 잡아주고. 날생마? 아니, 뭐 갑자기 이런 사람들이. 오케이, 날생마도 잡아주고. 날생마 한 번 더? 뭐야, 저거 알로 가라르 날생마인가? 깨물어 부수기. 팔십이 레벨? 어, 조금 아프다. 잠시만. 오케이, 날생마 잡아주고. 뭐야, 별거 아니잖아. 뭐야? 저기, 어,
음, 뭐지? 밖에서 소란이 일어나서 무슨 일 있나 했더니 웬 일반 사람이 오셨나? 여기 들어오시면 안 됩니다.
아니, 여기서 뭐 하시는 거죠?
호호, 그런 거 궁금해하지 않으셔도 되는데 일단 나가주시겠어요?
아니요, 저 여기 마을 사람으로서 나갈 수 없겠는데요? 뭐 하시는지 알려주셔야 제가 나가겠습니다.
이런 이런 말이 안 통하는군요. 그럼 어쩔 수 없겠구만. 힘으로 제압하는 방법 빼곤.
아니, 갑자기 싸움을 거시면, 에? 그란돈? 복제 그란돈 뭐야? 잠시만, 저게 뭐야? 복제 그란돈이 뭐야? 설마 또 그 악당 집단들인가? 지진! 일단 이걸 이겨야 내가 뭔가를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와, 조금 아프다. 그래도 나보다 레벨이 훨씬 낮으니까 내가 이길 수 있겠는데? 그렇지, 복제 그란돈 잡아주고. 샤로다? 저 무슨 뭐 저주 걸린 샤로다인가? 지진! 와, 왜 별로 안 아프니? 어어, 씨 뿌리기? 잠시만, 이렇게 되면은 라티아스 나와. 이 정도는 이길 수 있겠지. 어, 그랜드 믹서 명중률 또 떨어졌는데. 용의 숨결. 오케이, 일단 한 대 때려주고. 용의 파동. 오케이, 잡았다. 샤로다 잡고. 깜깜이? 지금 레쿠자 나와서 레쿠자 활용점점. 오케이, 깜깜이 잡아줬다. 다음 악비르. 비르 정도는 뭐 용성군으로 쉽게. 그렇지. 헬가? 에이, 근데 이런, 이런 애들은 쉽지. 그렇지, 잡았다. 어? 미약인 블록 오? 어때요? 이제 할 말 없겠죠?
잠시만, 이 마을에 이런 트레이너가 있다곤 못 들었는데 어떻게 드래곤 세 마리를 가지고 있는 거지? 맙소사, 일단 후퇴해야겠군. 거의 다 되어가고 있었는데. 칫.
아니, 아니, 잠시만요. 아니, 근데 뭐야 이거? 이런 데가 있었나? 이거는 난 처음 보는 건데.
뭐 하는 곳이지? 신전 같은 건가? 이상하게 블록도 일, 이, 삼, 사, 오, 육, 칠이고 이렇게 돼 있는 거면은 뭔가 여기다 올리면 되는 건데, 설마 이 미확인 블록을 여기다 두는 건가? 이거를 조합을 해봤을 때 G O R G O R? 조알? 아닌데 G R O 어? G R O? 그란돈 아닌가? 방금 복제 그란돈 G R O G R O U D O N. 어? 잠시만. G R O U D O N. 어? 딱 맞는데? 어? 잠시만. 그러면 설마 여기서 이거 G G R O 그럼 이제 U D O N 만 설치하면은 설마 그란돈이 나오는 건 아니겠지? 근데 그것보다 더 신기한 거는 방금 복제 그란돈이 있었는데, 누군가 복제 포켓몬을 만든다는 거는 다른 복제 포켓몬이 있을 수도 있다는 거잖아. 과연 그게 진짜인 걸까? 일단 가서 사람들한테 알려줘야겠다. 아니, 다 어디 쓰신 거야 도대체? 아, 여기 있네. 여러분들, 여러분들!
네?
저 진짜 천비님이 갈아있던 그 동굴 있잖아요.
빠빠빠빠빠. 그거 찾았어요?
네네.
거기서 어떤 사람들이 복제 그란돈을 가지고 있던데?
어?
헐.
일그란도?
드래곤 세 마리, 드래곤 세 마리, 아 드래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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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 마리, 드래곤 세 마리, 드래곤 세 마리, 아 드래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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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 마리.